두 번.
하지 마, 하지 마.
따릉이 타고 퇴근하는 길입니다. 아, 힘들다, 씨. 오늘은 아침에 나올 때, 오늘은 낮에 나올 때 다른 그 자전거를 안 끌고 나와서 따릉이를 끌고 나왔어요. 그래서 지금 이제 따릉이 막 끊어서 가고 있어요. 한일전이라뇨? 그게 뭔데요? 한일전이라니. 아무튼 광고 촬영 무사히 잘 마쳤어요. 화장빨이죠, 뭐. 화장빨 머리빨이죠. 아, 저 축구 안 봐요. TV 안 봐. 빨리 집에 가서 씻고 와이프랑 놀 거예요. 내일 또 아침 낮부터 학교 있어가지고, 예, 무슨 광고인지는 얘기 드릴 수가 없어요. 왜냐면은 오늘 광고 찍을 때 그거 계약서에 광고 내용 무슨 광고인지 말하지 말라 해서 광고 찍었어요까지는 괜찮은데, 그래서 무슨 광고인지는 얘기 드리기가 좀 힘들어요. 아닙니다. 다 똑같은 사람 사는 게. 아휴. 오늘 눈썹도 다듬어 주셨어요. 응. 다 얘기 드리고 싶은데 그럴 수가 없어요.
죄송합니다. 네, 비밀입니다. 이게 얘기를 드리고 싶은데 얘기 드릴 수가 없어요. 아, 근데 광고료가 생각보다 너무 적게 나와가지고. 나중에 나올 때 재밌게 보세요. 어차피 저는 비중이 많이 안 나올 거예요. 아이고, 됐다. 어쨌든 형들이 비중이 큽니다. 안녕하세요. 머리도 이쁘게 해서 기분이 좋습니다. 메이크업도 예쁘게 해주시고. 점 뺀 거 잘한 것 같아요. 코 옆에 요거 점, 요거 뺀 거 잘한 것 같아요. 아직 그래 좀 남아있는데 그래도 좀 많이 좋은 것 같아요. 목소리는 잘 들리죠? 아니, 전 있는 듯 없는 듯, 없는 듯 있는 듯. 나한테 주목 안 했으면 좋겠어. 아니에요, 오늘 형들 머리 까니까는 살 빠진 거 티 확 났어요. 내가 보면서 내가 뿌듯했어. 아, 내가 기분 좋더라. 우리 형도 오늘 장난 아니었어. 냄새도 잘하고 막. 아, 어차피 공연 볼 때는 저 보셔도 상관이 없는 게, 제가 안경을 안 쓰잖아요. 이제 공연 끝나고 내려와서 이제 막, 아, 감사합니다 인사하고 하는데, 와, 너무 막, 좀, 뭐라 해야지, 좀 쑥스럽다고 그래야 되나? 네. 저는 오늘, 내일 이제 과대부판 사용금지 공연이 있습니다. 또 엄청 재밌을 겁니다. 신촌 롤링스톤즈에서 이제 있어요. 아이고. 아, 그 영상 같은 거나 사진 같은 거 찍으신 거 있으면은 DM으로 좀 보내주세요. 나도 같이 좀 보자.
아, 근데 제가 지금 막 와이프 놀래켜줄 마음에 지금 막 제가 막 설렙니다. 막. 우리 와이프 엄청 좋아할 것 같은데. 아까도 사진 보내줬을 때 엄청 좋아하는데. 아니에요. 뭐, 그게 달린 게 달린 건 아니에요. 그러니까, 예, 달리긴 달렸죠. 힘들긴 했지. 근데 이제 공연 두 탕씩 뛰는 나이들 보면 이제, 아, 으아 하실 거예요. 예. 안녕바다는 그래도 완급 조절이라는 게 있잖아요. 근데 이제 다른 팀들은 이제 완급 조절이 있긴 한데, 그 안녕바다 빡센 부분에서, 안녕바다의 빡센 부분이 거기에서는 약한 부분이라 가지고, 완급 조절이. 아니, 근데 더 세게 때리려고 노력을 하다 보니까는 아무래도. 아, 그리고 와이프도 지금 이 방에 있어요. <laughs> 아, 혹시 원본 파일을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? 아, 다 왔다. 잠시만요. 예. 잠시만요. 이거가 보자. 요 꽂고. 옆에 또 꽂는 데가 있는데. 그렇지. 여기 있네. 잠시만요. 늘어나라. 아, 과불사 드러밍 보시면 또, 오, 하실 거예요. 오, 하실 거예요. 반납대라. 이거 아닌가? 아, 얘를 저쪽 꽂아야 되는구나. 어떻게 연결돼 있냐. 아, 뭔지 알았다. 아, 이거 오랜만에 해서. 예, 조심히 잘 타고 있을게. 걱정하지 마세요. 됐나?
반납 됐다. 네. 안녕하세요. 따릉이 반납 확인하고. 예, 맞아요. 오늘 그대로예요. 옷은 바뀌었지만. 안녕하세요. 안녕. 하여튼 오늘 너무 힘을 많이 썼어. 아씨, 뭔가 배고픈 것 같은데 배가 안 고파가지고. 그냥 다른 게 다 타고 이제 저 언덕길 올라가야 돼요. 저기 저 언덕길. 아, 몰라. 저도 기대돼요. 어떻게 나올지. 아니에요. 오늘 형들이 고생이 많았죠. 나는 멘트가 없었는데 형들은 멘트 다 했거든요. 안녕하세요. 아니요, 오늘 따릉이 방금 탔어요. 방금까지 따릉이 탔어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해요. 저도 이 머리가 제법 마음에 드네요. 이렇게 아래. 형들 멘트 하는 거 보면서 되게 재밌었어요, 오늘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와이프 엄청 좋아하겠다잉. 여보, 편의점에서 뭐 사갈 거 있나? 편의점에서 뭐 사갈 거 있나? 예? 이렇게 쓰려고 하잖아요? 돈이 너무 많이 들어요. <laughs> 헤어 메이크업 하려면 돈이 너무 많이 들어요. 앞으로는 그래도 비비라도 없어요? 알았어요. 바로 올라갈게요.
빨리 빨리 보여주고 싶어요. 냉채 족발 도시락 나왔던데. 오늘 저 그거 먹었어요. GS 도시락 중에 4,500원짜리인데 그 뭐지? 그거 뭐더라? 삼겹살 뭐 있었는데.